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 사람들은 으레 이렇게 말합니다. 외롭지 않으세요? 혼자 있으면 쓸쓸하지 않아요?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외로움은 혼자 있어서 생기는 감정이 아닙니다. 사람들 사이에 있으면서도 마음 둘 곳이 없을 때 더 깊어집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사람이 곁에 없어서가 아니라 오히려 사람 때문에 지쳐온 시간을 지나 어느 순간부터 혼자가 편해지는 이유에 대해서요. 이 이야기가 지금의 당신에게 조금이라도 필요하다 느껴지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 이 시간을 함께 걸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역시 작은 동행의 표시가 됩니다. 그럼 천천히 시작해 보겠습니다. 사람은 어느 날 갑자기 떠나지 않습니다. 이미 여러 번 떠났습니다. 우리가 못 본 게 아닙니다. 보지 않으려 했을 뿐입니다. 문자 답장이 느려지기 시작했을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예전엔 보내면 거의 바로 답이 왔습니다. 늦어도 한두 시간이면 답장이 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하루가 지나도 답이 없습니다. 읽음 표시만 떠 있습니다. 그 읽음 표시를 보면서 우리는 이미 느꼈습니다. 뭔가 달라졌다는 걸. 약속을 미루기 시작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음에 보자라는 말만 남고 구체적인 날짜가 사라졌습니다. 요즘 바빠서라는 말이 늘어났습니다. 연락할게 라는 말로 대화가 끝나는데 그 연락은 좀처럼 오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때도 알고 있었습니다. 만남이 부담스러워졌다는 걸. 만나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말수가 줄어들고 침묵이 길어지고 할 말을 찾느라 애씁니다. 예전에는 시간 가는 줄 몰랐는데 이제는 시계를 자꾸 보게 됩니다. 벌써 이 시간이네 하면서 일어날 핑계를 찾습니다. 우리는 그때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이 관계가 끝나가고 있다는 걸. 혹시 당신도 그랬습니까? 상대의 목소리 톤이 달라진 걸 느꼈지만 모른 척했던 경험. 대화가 끊기는 순간이 길어졌지만 그냥 넘어갔던 경험. 요즘 바쁘나 보다라고 스스로를 설득했던 경험. 하지만 우리는 모른 척했습니다. 인정하면 아프니까요. 관계는 한 번에 끝나지 않습니다. 조금씩 멀어지고 서서히 식고 그리고 어느 날 완전히 끝납니다. 떠난 사람은 이미 마음속으로 여러 번 작별을 했습니다. 이 관계 계속해야 할까? 나한테 필요한 사람일까? 만나는 게 맞을까? 이런 질문들을 혼자서 이미 했습니다. 고민했고 답을 내렸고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떠날 때 가볍습니다. 하지만 남은 사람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냥 당했습니다. 그래서 더 아픕니다. 떠난 사람은 이미 정리했습니다.
고민했고 결론을 냈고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후회가 없습니다. 하지만 남은 사람은 다릅니다. 준비 없이 맞이한 이별입니다. 그래서 계속 복기합니다. 그때 왜 그런 말을 했을까? 왜 그렇게 행동했을까? 다르게 했으면 달라졌을까? 혼자 있을 때 마지막 대화를 떠올립니다. 머릿속에서 다시 재생합니다. 다르게 말해봅니다. 다르게 행동해 봅니다. 하지만 이미 끝난 일입니다. 돌이킬 수 없습니다. 그걸 알면서도 계속 생각합니다. 밤에 누우면 생각납니다. 어둠 속에서 눈을 감으면 그날의 대화가 떠오릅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또 생각납니다. 새벽에 잠에서 깨어 천장을 바라보면 그 사람의 얼굴이 떠오릅니다. 일하다가도 문득 생각납니다. 그 사람의 목소리가, 함께 앉았던 그 자리가, 마지막으로 나눴던 그 이야기가. 떠난 사람은 이미 앞을 보고 있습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혼자 지내거나 어떻게든 자기 삶을 살아갑니다. 떠난 사람에게 당신은 이미 과거입니다. 추억 속 한 장면입니다. 하지만 당신에게 그 사람은 아직 현재입니다. 마음속에 생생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더 힘듭니다. 자책도 시작됩니다. 내가 잘못했나? 내가 부족했나? 내가 더 참았어야 했나? 내가 더 잘해줬으면 달랐을까? 이런 질문들이 머릿속을 맴돕니다. 답은 없는데 질문만 남습니다. 그리고 그 질문이 남은 사람을 더 오래 붙잡습니다. 떠난 사람은 홀가분한데 남은 사람은 무겁습니다. 떠난 사람은 자유로운데 남은 사람은 과거에 묶여 있습니다. 후회에 갇혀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아무도 모릅니다. 겉으로는 괜찮은 척하니까요. 그래, 그럴 수 있지. 별일 아니야. 이렇게 말하지만 속으로는 계속 아픕니다. 그게 남은 사람의 삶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혹시 그 사람이 떠난 게 아니라 당신이 아직 그 관계에서 나오지 못한 건 아닐까요? 떠난 사람은 이미 자유로운데 왜 당신만 아직 거기에 묶여 있을까요? 관계가 끝났다는 걸 머리가 먼저 아는 게 아닙니다. 몸이 먼저 압니다. 마음이 먼저 압니다. 만나는 날이 다가오면 이유 없이 피곤해집니다. 전날 밤 잠이 잘 안 옵니다. 뒤척이다가 겨우 잠이 들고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무겁습니다. 오늘 안 가면 안 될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게 신호입니다. 몸이 먼저 알아챈 겁니다. 만나고 나면 후회합니다. 왜 나갔을까? 집에 있을걸. 괜히 약속 잡았네. 만나는 동안은 웃었습니다. 이야기도 나눴습니다. 별일 없었습니다. 하지만 집에 돌아오면 공허합니다.
기운이 빠집니다. 소파에 앉아 한숨을 쉽니다. 아무것도 하기 싫습니다. 그게 신호입니다. 다음 약속이 부담스럽습니다. 다음에 또 보자는 말이 무겁게 느껴집니다. 전화벨이 울리면 화면을 보고 망설입니다. 문자가 와도 바로 열지 않습니다. 나중에 봐야지, 좀 이따 답장해야지. 핑계를 생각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십니까? 전화가 와도 누구인지 확인하고 받지 않는 경험. 문자를 보고도 답을 미루는 경험. 바빠서 그랬어라고 핑계 대지만 사실은 피하고 싶었던 경험. 이건 나쁜 마음이 아닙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이 관계는 이제 너에게 무겁다. 더는 버티기 힘들다. 놓아야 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그 신호를 무시합니다. 아니야, 괜찮아. 조금만 더 참자. 조금만 더 노력하자. 이렇게 스스로를 설득합니다. 하지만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피곤하면 피곤한 겁니다. 부담되면 부담스러운 겁니다. 그걸 인정해야 합니다. 관계가 끝났다는 걸 가장 먼저 아는 건 마음입니다. 머리로 이해하기 전에 마음이 먼저 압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따라야 합니다. 그런데도 놓지 못합니다. 왜일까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두려움입니다. 혼자 남을까봐, 외로울까봐, 이 나이에 아무도 없을까봐. 그래서 힘든 관계도 붙잡습니다. 오래 알았으니까 놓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사람과 20년을 알았는데, 어릴 때부터 알았는데, 이렇게 끝낼 수는 없어. 이런 생각이 발목을 잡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길다고 해서 관계가 좋은 건 아닙니다. 오히려 시간 때문에 놓지 못하는 겁니다. 미안한 마음도 듭니다. 내가 먼저 끊으면 나쁜 사람 같아. 상처받으면 어쩌지? 냉정한 사람처럼 보이면 어쩌지? 이런 걱정이 듭니다. 하지만 상대방은 이미 당신을 놓았을 수 있습니다. 당신만 붙잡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묻고 싶습니다. 그게 정말 외로움을 막아줍니까? 아닙니다. 힘든 관계를 붙잡고 있을수록 우리는 더 외로워집니다. 함께 있어도 외롭고 말을 나눠도 외롭고 웃고 있어도 외롭습니다. 그건 관계가 아니라 형식입니다. 형식만 남은 관계입니다. 그런 관계를 100개 가져도 외롭습니다. 진짜 편한 사람 한 명이 없으면 외롭습니다. 우리가 놓지 못하는 건 결국 두려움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두려움 때문에 더 불행해집니다. 힘든 관계를 억지로 유지하면서 에너지를 다 소모합니다. 그리고 정작 나 자신을 돌볼 시간이 없습니다. 그게 더 외로운 삶입니다. 이 모든 감정은 당연합니다. 누구나 느낍니다. 이상한 게 아닙니다. 하지만 그 감정에 끌려다녀서는 안 됩니다. 두려움이 결정을 내리게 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이 줄어드는 건 실패가 아닙니다. 인생이 조용해지는 과정입니다.
관계가 정리되는 과정입니다. 시끄러웠던 삶이 고요해지는 과정입니다. 복잡했던 관계가 단순해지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그게 나쁜 게 아닙니다. 오히려 자연스러운 겁니다. 나이가 들면 에너지가 줄어듭니다. 그러면 관계도 줄어듭니다. 그게 정상입니다. 억지로 많은 사람을 붙잡지 않아도 됩니다. 진짜 힘들지 않은 사람만 남기면 됩니다. 남는 사람이 적어도 괜찮습니다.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남은 사람이 더 아픈 건 사실입니다. 떠난 사람보다 더 오래 아픕니다. 더 오래 생각하고 더 오래 후회합니다. 하지만 그 아픔도 지나갑니다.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집니다. 언젠가는 그 사람 생각이 안 날 겁니다. 언젠가는 그 관계가 그립지 않을 겁니다. 언젠가는 놓아서 다행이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 시간이 올 때까지 견디면 됩니다. 억지로 잊으려 하지 마십시오. 그냥 시간이 흐르게 두십시오. 그러면 자연스럽게 정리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혼자 있는 시간이 외롭지 않게 되는 순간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혼자 있는 게 두렵지 않은 순간, 혼자 있는 게 편한 순간, 그 순간이 언제 오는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걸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에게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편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